자, 삼십이 번입니다. 당연히 당연히 자, 당연히 왜 안 들어와 씨. 자, 와이이님, 예이님이 자, 일 번으로 오엑스 표시 부탁드립니다. 아우, 예, 좋습니다. 늦게 오신 김에 제일 먼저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늦게 온 거. 어, 어, 그거 늦게 우리 이제 그러잖아. 후레자 후레자 삼배라고 말입니다. 늦게 오면 소주 세 잔 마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항상 일 번 들어오셔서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X 그랬습니다. 클라우스님 X, X, 이경우님 X, 동수님 X, determine 타동사 자서. 아, 네, 빨리 치려고 하다 보니까 오타가 잘 나네요. 타동사가 잔답니다. 타동사가 자고 있어요. 에이제케님 X, 목적어가 있으므로 목적어에서 목적어 존재, 목적어. 아, 그랬습니다. <laughs> 자, 좋아요. 그렇죠? 일단은 여기에서 determine의 타동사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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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목적 살아있죠? 목적어 살아있으면 당연히 능동이죠. 능동이니까 이거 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목적어 살아있습니다. 네, 그래서 능동이 돼줘야 됩니다. 잠깐 determine 공부 좀 하고 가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determine이 타동사잖아요. 그죠? 얘가 타동사입니다. 그러니까 타동사로 어, 바로 목적어. 그리고 determine은 타동사로 to부정사. 그리고 determine은 또 조심하실 것이 목적어 to부정사. 요것도 돼버립니다. 요것도. 이때는 무슨 뜻이냐면 말이죠. 목적어 to부정사 받을 때는 이때 뭐냐면, 뭐냐면 결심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결심하게 하다. 예, 결심하게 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 그 편지가 그를 결심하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즉 여기에서는 지금 to부정사가 아닙니다만은 against가 올 수도 있는 겁니다. against가 올 수도 있고 for가 올 수도 있게 하는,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이러면 누구누구가 뭐뭐 하도록 결심하게 하다. 요건 누구누구를 뭐뭐하지 않게, 않도록, 않도록 결심하게 하다. 뭐뭐하게 for는 찬성이니까 찬성이니까 하게 결심하게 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반대하기로 이렇게 표현한 게 바로 against 들어가 버린 거죠. 자, determine 이렇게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자, determine 목적어 나왔습니다. to부정사 나왔습니다. 목적 to부정사 나왔습니다. 이때 to부정사 될 against for 세 가지 다 들어갈 수 있다. to가 들어가면 하도록 결심하게 하다, 하지 못하도록 하도록 이런 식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시고요. 자, 요겁니다. 어, determine 좀 자세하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소소님, 쌤 동치미는 아직 안 나와요. 그랬습니다. 나올 겁니다. 아마 요번 주면 나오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제가 최종 교정보고 넘겼기 때문에 아마 요번 주 안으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나오면은 에, 글쎄, 학원에 공지를 할까요? 어떻게 방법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요번 주면 나올 겁니다. 아무튼 요번 주면 나올 겁니다. 지난주에 제가 마지막으로 교정을 보고 넘겨놨습니다. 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클라우드 손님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말씀하셨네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 돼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어떤 형태도 가능한 겁니까? be determined to 부정사, 이것도 가능한 거죠. 요렇게 말입니다. 물론 이때는 얘를 형용사로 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자, determine이 to 부정사 취하는 모양을 잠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겁니다. 그죠? determine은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모양이 있다. 요거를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 모양. 누구 정확하게 아주 괜찮잖아요. 요즘 여러분 다음에 취하는 문형이라든지 요런 거 같은 것들이 에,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요런 거 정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정리돼 있어야 믿습니다. 와, 드디어 나오나요? 그래서 나옵니다. 네, 진짜 오랫동안 한 건데 말입니다. 강의도 하나요? 그랬습니다. 아유, 글쎄 강의를 해야 될는가 모르겠습니다. 일월 달에 제가 워낙 강의를 지금 많이 어, 어, 여러분들 좀 필요한 거 어, 진짜 음, 뭐 생활 영어도 좀 필요하실 것 같아서 one day로 강의를 할 거고요. 영작도 이제 one day가 나오게 될 겁니다. 곧 요즘 지난번에 말씀드렸나 모르겠습니다만 영작이 또 요즘 장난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영작 오엑, 영작 오엑스가 아니라 영작 one day도 제가 지금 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어, 어떨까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거는 제가 여러분들 뭐냐 공부하면서 찾아보라고 활용하라고 해서 제가 만든 거니까 네, 한번 그거를 활용 한번 하시는 쪽으로 좀 예, 구입하셔서 어, 필요할 때마다 궁금할 때마다 찾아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영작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서 영작도 준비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계속해서 공부하러 가겠습니다.